전서현은 각각 10위와 9위를 기록했습니다.
어저께 탄 종합 점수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조에서 출발하는데요.
예.
기본적으로 점수가 지금 두 선수 중에 앞서 있는 선수가 안쪽 주로에서 출발을 합니다.
네. 고등학생 김서현 선수가 점수가 조금 높았습니다. 전서현 선수는 청소년 국가대표 준비를 마쳤습니다. 출발!
자, 실력 차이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네.
자, 어떤 선수가 자기 종목이 2500m 종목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크게 이제 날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첫 번째 코너 구간에 들어갑니다.
자, 전서현 선수 코너를 좀 트랙 쪽 가까이 도는 것이 좀 바람직해 보이는데요.
예.
너무 크게 원을 만들고 있어요.
바깥으로 좀 빠졌던 모습입니다. 300m 구간 28초 12, 전서현은 29초 49.
자, 지금부터는 안정적인 스케이팅을 크게 해야 돼요.
예.
자, 가속을 붙이면 안 돼요. 유지만 해야 됩니다.
유지를 해야 하는 첫 바퀴.
자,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유연성 있게 크게 스트라이크를 좀 넓혀줘야 돼요.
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자, 이제 김서현 선수가 700m 구간.
자, 지금까지는 스케이팅이 괜찮습니다.
네.
비교적 안정적으로 잘 하고 있고요.
각각 랩 타임 31초와 33초대에 끊었습니다.
네, 31초 굉장히 괜찮은 그런 랩 타임이에요. 자, 지금부터 감속이 나타날 텐데 지금부터 인위적으로 힘을 더 증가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턴 나갈 때 가속을 얻어서 직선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속도를 더 붙이는 연습, 또 붙이는 생각을 해줘야 돼요.
네, 이제 유지하는 기다리는 구간은 끝났습니다. 속도를 더 붙여야 합니다. 1100m 구간. 이 구간을 지나면 한 바퀴가 남습니다. 랩 타임 34초대.
그렇죠. 랩 타임 차이가 많이 났어요.
예.
자, 지금 이렇게 되면 랩 타임이 마지막 랩에선 36에서 37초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두 선수 모두 랩 타임이 3초대씩 늦어졌습니다.
네, 보통의 top class 선수 정도는 그 매 바퀴당 1초 안에서 기록 변화가 생기는데요.
예.
이런 기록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훌륭한 그런 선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를 악물고 스케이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자, 끝까지 길게 길게 밀어줘야 됩니다.
회전 쭉쭉 밀면서 피니시 라인 통과했습니다. 2분 10초 95. 김서현 선수 뒤이어서 전서현도 통과를 합니다. 기록은 2분 17초 59.
네, 이 지금 1500m가 3000m하고 또 상당히 그 다른 그런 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
1500m만 특화돼서 잘 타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은 스피드 지구력이 있으면서 물론 아주 센 뭐 이런 어떤 파워는 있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그 파워를 오랜 시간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 종목이 이 종목인데 여기에 특화된 선수들이 간혹 한 번씩 이렇게 나오고 합니다.
예.
완전한 단거리도 또 완전한 장거리도 아닌, 그래서 오히려 더더욱 힘든 이 1500m.